공연은 시작되어야 해.
안녕하세요.
단짠 단짠 오박씨입니다.
감성 뮤지컬 오여주랑 극중극 박씨 역을 맡고 있는 임찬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태경이랑 시백 역을 맡고 있는 마이네임 세용입니다.
뮤지컬 오박씨에서 엔젤 역과 양호식 역을 맡고 있는 정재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공주랑 설중매 역을 맡고 있는 전예지입니다.
연출 역할과 그리고 극중극의 이참판 역할을 맡은 권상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차엘이랑 개화 역을 맡은 양다은입니다.
저희 작품은 박씨전을 새로운 형태의 뮤지컬로 만든 작품인데요. 한 배우당 두 배역 이상씩 연기하고 있고요. 음. 다양한 매력을 또 발산할 수 있으며 거기서 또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연출 역할이고요. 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한 게 저는 이들을 되게 사랑하거든요. 근데 이 사랑하는 마음을 그 연출 역할 안에 잘 녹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셔서 제가 참 선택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여주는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배움과 가르침을 통해서 스스로의 그 껍데기를 깨쳐나가는 인물이라고 생각하고요. 박씨도 사실은 오여주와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나를 가둬두고 있던 것이 스스로임을 깨닫는 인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연기하고 있어요.
나공주는 사회에 나가서 앙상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이 바닥을 버텨서 이제 역할을 하게 된 친구인데 그만큼 욕심도 많고 샘도 많고 오여주 입장에서 볼 때는 오여주가 자아를 찾고 꿈을 찾는데 그런 이제 역경이 되는 역할입니다.
양호식 역할은요, 네, 그런 배우장입니다. 그래서 팀에서의 이제 그런 베테랑, 무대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하지만 한순간 한순간을 굉장히 즐겁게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배우 양호식이고요.
저는 차엘이 역할은 보기에는 시니컬하고 정도 많고 개화 또한 좀 사랑스러운, 두루두루 좀 사랑스러운 역할인 것 같습니다.
러블리시.
러블리. 네.
태경이는요, 아이돌 스타인데 첫 뮤지컬을 도전하는 친구더라고요. 뭐 전 스타는 아니지만 아이돌이기도 하고 닮은 것도 되게 많고 오셔서 보시면 네, 쉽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돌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 어, 한국에서 뮤지컬이 좀 처음이기도 하고 좀 작품을 읽어보면서 느낀 게 이제 역할 태경이란 친구가 저랑 이제 상황이나 이런 것들 성격적인 것도 비슷한 것도 많고 뮤지컬 배우로서도 한국에서도 꼭 도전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들어서 어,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에 나오는 노래를 전에 작품을 볼 때 되게 마음을 많이 울리는 노래들이 많다는 생각을 했는데 배우로서 이 노래를 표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수년간. 그래서 그 기회가 와서 그냥 냉큼 단숨에 잡았습니다.
저는 원 플러스 원 같아요. 하나의 극을 보러 와서 두 가지의 내용을 즐길 수 있는 원 플러스 원.
어, 배우들끼리 에너지도 좋고 이제 또 이게 작품이 한국적이기 때문에 지화자 좋다.
이야. 양다은 최고.
지화자 좋구나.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유쾌한 반전.
단짠 단짠 감성 뮤지컬
오박씨
팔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씨제이 아지트 대학로에서
만나요.
단짠 단짠 오박씨
많이 오세요. 단짠.